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요즘 크롬 브라우저 대신에 <clears throat> 윈도우에서 네이버 웨일이라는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요게 맥킨토시 제품도 나왔더라고요. 현재 베타 버전인 것 같은데 출시가 돼서 무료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. 크롬 브라우저하고는 같은 부모라고 하신 것 같은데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만들어 가지고 뭐 같은 해가지고 저번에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확장 프로그램 같은 거 해보시게 되면 저기 뭐야, 설치해 보면 알겠죠. 하여튼 설치해 보면 나오는데 그 구글에서 사용하시는 확장 프로그램 중에서 대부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MG 파일 받고요. 자, iOS하고 안드로이드에서는 언제나 나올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가장 기대가 되는 거는 그 저거죠. 저기 북마크 같은 거 동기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, 그게 가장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속도도 크롬 브라우저 못지않게 괜찮은 것 같은데, 자, 정신이 없다. 자, 이렇게 해서 확장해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뭐 맥북 사용하시는 분들이야 뭐 그냥 DMG 파일 설치하시는 건 아시겠죠. 자, 드래그해서 가져다가 좀 독특한 방식으로 설치를 하죠. 한 손, 야야야, 거꾸로 하냐. <laughs> 자, 아이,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된다. 아까 드래그 하셔서 하시면 되고요. 네이버 웨일 아이콘 설치하시게 되면, 자, 설치되라. 자, 다운로드 프로그램입니다. 당연히 연계해야죠. 자, 열기 하시고, 자, 뭐 이렇게 동의 및 네이버 웨일 시작 눌러주시고, 자, 웨일을 눌렀을 때 뭐 그냥 넘어갑시다. 자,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게 되면 뭐 북마크나 뭐 다양한 것들 모두 그 크롬 브라우저처럼 하실 수 있는데요. 크롬 브라우저보다 좀 동기화는 살짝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두 개 브라우저를 동시에 켜놓은 상태에서 북마크 하나를 추가하게 되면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바로 동기화가 되는 것 같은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껐다 켜야, 저기 브라우저를 껐다 켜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다 설치 완료했는데요. 네이버로 로그인하니까, 자, 북마크바 그대로 가져오고요. 뭐 사용하시는 방법은 거의 뭐 윈도우에 있는 거랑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뭐 저기 뭐 저 아이폰, 뭐 아이패드는 다시 맥북 쓰시는 분들이야 당연히 그 사파리가 뭐 제일 낫다, 무슨 뭐 익숙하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, 저같이 뭐 윈도우랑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해서 뭐 크롬 브라우저 사용하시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는데, 웨일 브라우저가 상당히 좀 가볍다는 느낌 뭐 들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. 단 하나의 단점은 있습니다. 기존에 그 맥북 저기 사파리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단축키, 아이폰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사파리 브라우저인데요. 사파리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그 키보드에 있는 환경 설정에 있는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가 먹거든요. 아이폰처럼 기역, 시읒, 감사, 이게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, 뭐 안 되게 되면 그냥 저 스페이스바 누르시게 되면 저렇게 감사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요거는 저기 웨일 브라우저에서는 뭐가 좀 설정이 잘못된 건지 그게 잘 안 먹더라고요. 예, 그거 한번 볼까요? 자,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같은 걸로 감사, 안 먹어. 자, 그건 좀 아쉬운데 뭐 그거는 뭐 지금 현재 뭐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개선될 것 같고요. 자, 뭐 좀 이거저거 많이 써봤는데 뭐 그냥 거의 그냥 윈도우에서 사용한 듯한 느낌 들어가지고 뭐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저기 뭐야 맥북에서 저 크롬 브라우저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 아쉬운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폰이나 아이폰에서 사용해 보시게 되면 좀 상당히 무겁다라는 느낌 들기도 하는데, 만약에 이 웨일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 아이폰이나 저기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브라우저가 나와가지고 상당히 좀 이렇게 가볍고 접근성이 쉽게 나오게 된다면 거의 뭐 국내에서는 또 잡지 않을까, 저 1위권을 또 유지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브라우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확장 프로그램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가 설치했던 거 자동적으로 동기화돼서 자동적으로 들어와서 뭐 설정도 따로 안 해도 될 정도로 바로 들어오고요. 요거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되는 거를 바로 웨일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하여튼 그렇게 해서 괜찮은 제품이니까 뭐 맥북 사용하시면서 저거 뭐야 크롬 브라우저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서 가볍다고 생각 드시면 한번 사용해 보시면 꽤 괜찮으니까 잘 사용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